여기는 인천에 있는 쿠팡 물류단지예요. 쿠팡 물류단지. 지금 여기는 대형차들이 수십 대가 지금 상차 중이에요. 시간 딱 정해놓고 그 시간대에 일률적으로 같이 하고 있고, 이 안에서는 움직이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아요. 무슨 군사 비밀 지역처럼 대단합니다. 보안 유지는 좋은 거죠? 좋은 건데, 제가 좀 전에 볼일을 좀 보려고, 여기는 건물 내에 못 들어가게 합니다. 예, 절대 출입 금지예요. 보안 유지는 좋은 겁니다. 예. 화장실 가는 것도 못 가게 해가지고 외부에 있는 공원이 있답니다. 거기를 가라고 하는 거죠. 근데 제가 현재 짐 실는 위치가 저쪽에 왼쪽에도 저 부스 있죠? 쿠팡. 저쪽에도 지나가는 문이 있고 들락날락하는 차단기가 내려와 있어요. 저 지나가면은 왼쪽에 공원이 있어요. 예, 조금 더 가면 공원이 있는데 갔더니만은 출입 금지예요. 보행자 출입 금지예요. 어디에서 가냐 했더니만은 다시 반대쪽으로 저쪽에 어디 있는 거야? 보이지도 않네. 씨. 쿠팡 부스 이거 보이네. 예? 아, 차가 살짝 가렸어요. 아, 저기가 통로예요. 거리가 좀 됩니다. 예? 주택 방에 있다가 화장실 가는 거리는 절대 아니에요. 예? 보세요. 여기에 주차 몇 대가 들어갈 수 있는지 보세요. 예? 수십 대가 들어갈 수 있는 주차 자리. 야, 참 대한민국의 쿠팡. 얼마 전에 뉴스 보니까 납품업체들하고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가격도 뭐 안 되게 하고 자기들 싸게 팔려고, 예? 그리고 다른 업체에다가 자기네보다 싸게 팔지 못하게 압력도 넣고 그런 일이 있다는데 진실인지 거짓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 거 있더라고요.
외부인들 건물도 못 들어가게 하고 출입문도 못 다니게 하고 각 초소마다 사람이 있어요. 지키고 있어요. 참 진짜 뭐 같은. 예. 그리고 얼마 전에 한 군데 가서 이제 또 자주 있어요, 이런 일이. 아, QR 코드가 있는데, QR 일반적으로 하는 데가 있고 쿠팡만에 따로 있는 쿠팡 칩이라고 하는 따로 있어요. 예. 비대면 무슨 뭐 한다고 해가지고 비대면 쿠팡 칩인데 그걸 해야 되는데, 아니 자주 바뀌어요. 업데이트를 하래. 예? 어떡합니까? 또 밥 먹고 살려면은 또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진짜 X, XX. 예? 내 인적사항만 들어가면 되지. 예? 주소, 전화번호 다 기입을 하고, 그 다음에 비상연락을 할 수 있는 거라고 해가지고 내 가족의 전화번호 이름까지 다 넣어야 돼요. 내가 무슨 죄 졌습니까? 예? 아니 갑질도 이런 갑질이 어딨어? 어? 무슨 인적사항을 가족들 다 집어넣어야 되냐고. 대한민국의 쿠팡. 예? 아, 쿠팡에 와서 물건 싣고 운송해가지고 일부 수입이 있긴 있지만, 나 솔직한 심정은 쿠팡 이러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자기들 안보는 중요해요. 중요한데 건물 내에 사람 못 들어가게 하잖아요. 예? 그 이상 뭐가 더 필요한 거야? 진짜 XX. 예? 속마음은 쿠팡 망했으면 좋겠다는 생각 정도 들 정도예요. 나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고 기사들 대부분이 한마디로 개 뭐 같다는 얘기를 대다수가 합니다. 대다수가. 예? 화장실 가는 것도 빠른 길로 못 가고 삥 돌아서 가야 되고, 예? 건물 내 화장실 절대 출입 금지 시키고, 외부에 가라고 했는데 직선거리로 출입문을 못 가게 하고 삥 돌아서 가게 하고, 아니 무슨 이게 개 같은 경우냐고. 하, 욕 참기 힘드네. 아, 못하겠다 씨.